오늘은 미니새콤님을 홍보를 해볼 건데 제가 미니양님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미니새콤님은 유튜브 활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유튜브 활동을 하시고 미니양이라님 그 뭐지? 이양 님과 같은 분이에요. 두 명이 같은 분인데 같은 분이 맞겠지? 같은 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분께서 두 개의 아이디로 활동을 하시고 있는데 이 두 분을 구독을 해야 돼요. 두 분을 꼭 꼭 구독을 해주세요. 미니새콤님은 구독자가 131명이시고요. 미니양님은 36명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디를 사용을 하시고 계시고 미니새콤님께서 이제 되게 많은 걸 열었잖아요. 카스에서 구매한 wrapping지 후기도 보셨죠? 되게 예쁘죠? 제가 그거를 곧 있으면 갖게 됩니다. 이렇게 교환을 하기로 했고, 아무튼 이렇게 미니새콤님이 같이 쓰는 미니양, 이거 진짜 완전 많이 구독을 해주셔야 돼요. 꼭 구독을 하시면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제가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여기 안에다가 다 물품을 넣었지만 율별님과 교환을 했어요. 이렇게 이쁜 밤비 그것도 주셨고 수봉도 이쁘게 접어서 주셨는데 여기 살짝 찢어져서 왔더라고요. 되게 아쉬웠어요. 이쪽도 살짝 찢어져서 왔고 그래서 엄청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쁘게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미니새콤님은 가루콩 만드는 것도 여셨고 다이소 후기도 여셨고요. 되게 많은 걸 했고 미니양님은 지금 현재 활동을 하지 않고 있고요. 미니새콤님으로 조금 미니양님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양, 저가 교환한 분은 미니양이고요. <laughs> 아, 그니까 아니, 모르겠다. 아무튼 미니양이고요. 그리고 미니새콤으로는 이제 교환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머, 미니양님과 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니세콤님과 랩핑지 교환을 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될 거고, 제가 근데 율배님께서 착불로 하셔가지고 저는 등기인데도 제 돈 내고 했는데 이분께서 착불로 하셔서 2,900원 내고 그 다음에 또 그거를 했는데 진짜 짜증났어요, 살짝. 아니 나는 돈 냈는데 왜 이분은 돈을 나한테 내라 할까 이러면서 <laughs> 좀 짜증났지만 그래도 뭐 좋은 교환이 됐었고요. 미니양님은 진짜 착해요. 완전 이거 등기로 하셨을 때도 착불로 안 하시고 후불로? 후불로 하셨고요. 그리고 저도 후불로 했지만 미니양님과 미니세콤님을 유튜브에 치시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두 미니세콤님이 쓰면은 맨 위에 떠요. 그걸 클릭해서 옆에 내 거 옆에 보시면은 구독자 옆에 보시면은 구독이 있어요. 그 구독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미니세콤님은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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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시고 못하는 게 없으셔요. 꼭 미니세콤님 구독 바랍니다.